자, 오늘은 출고 두 대 X7 출고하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DPE 모델 하나, 그리고 M스포츠 모델 하나, 요렇게 이번 달에만 X7이 네 대인가 다섯 대인가 나가고 있습니다. 인기카, 인기 차종 X7 가시죠. 디피이부터 보시겠습니다. DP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M스포츠하고 차이점 보시면 휠의 디자인 요렇게 차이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차휠 들어가고요. M스포츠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 부분의 차이점이 M스포츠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 그리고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는 깔끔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능에 대한 차이점은 없어서 사실 디자인에 대한 선호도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번호도 좋은 번호판으로 대표님께서 팔이 들어가는 거를 희망하셔서 신경 써서 준비를 해뒀고요. 골프백도 대표님께서 희망하셔서 제가 또 준비를 해뒀습니다. 좀 모든 준비를 다 마쳐뒀고요. 출고장에서 대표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기분 좋게 출고해드리고 이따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스포츠 모델이라고 조금 더 스포티한 감성이 담겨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오늘은 M스포츠 사십 아이 가솔린 모델을 출고할 겁니다. 보시죠. 짜잔! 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X7 40i 가솔린 모델이고요. M스포츠, 이거는 블랙 사파이어라는 색상입니다. 블랙 사파이어, 저희 이제 블랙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카본 블랙, 네이비 계열이랑 이제 블랙 계열이 같이 섞여서 나오는 카본 블랙이라는 색상이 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블랙 사파이어, 흔히들 생각하시는 일반적인 블랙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X7 자체가 워낙 크기도 있고 웅장한 차다 보니까 이게 블랙을 입혀놓으니까 더 포스 있는 느낌이 풍기죠. 이렇게 지금 M스포츠 모델로 준비되어 있고, 어, 디피랑 M스포츠 차이점 또 설명드리면 휠의 디자인이 다릅니다. 이제 DPE 같은 경우에는 마차휠로 들어가고 이렇게 촘촘촘촘하게 챙이 나뉘어져 있고, 이 모델 같은 경우 조금 더 스포티하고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고 좀 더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M스포츠 휠을 선호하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휠에서 M스포츠 디자인 휠 갖고 있는 것도 특징이에요. 곳곳에 M스포츠에 대한 그 감성이 묻어나 있죠. 자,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X7은 보통 육 인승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칠 인승 차입니다. 사실 X7의 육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 턱에 여기에 이제 컵홀더가 있어요. 이 특징이 있는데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그냥 발판으로 두고 여기 가운데에도 시트가 있는 점. 자, 여기서 X7 키 동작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삼 열에 탑승자가 생긴다 라고 하시면 여기 버튼이 또 있어요. 여기에 이 버튼을 앞으로 눌러주시면 그렇게 되면 시트가 앞으로 움직이면서 삼 열에 그 탑승자가 들어갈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시트도 지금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뒤에 지금 짐이 있긴 한데 이렇게 올리시고 하시면 버튼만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죠. 이게 풀로 이렇게 삼 열 시트가 올라가는 거고, 저쪽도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저쪽 시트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도 조절하실 수 있고, 저기 뒤쪽에 보이는 트렁크에서 오픈하셔서 조절을 하시는 기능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진행하신 다음에 여기에 시트 포지션으로 다시 맞추겠다라는 모양이 있어요. 이 버튼 누르시면 시트가 원래대로 시트 포지션의 디폴트 값으로 돌아갑니다. 이 디폴트에서 아까 처음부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더 뒤로도 갈 수 있고 더 뉘어지게 합니다. 자, 그리고 엑스 세븐의 재밌는 점 설명해 드릴게요. 저 이제 왼쪽에 있는 선블라이저를 여는 거 눌러볼게요. 그러면 저기 이제 선블라이저가 올라가죠. 닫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 닫히게 됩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선블라이저 버튼 누르시면 블라이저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건 뭐냐? 밑에 있는 건 요거는 선루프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선루프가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X7 같은 경우에는 sky roof 라운지죠. 밤에 저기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불이 들어옵니다. 확실히 이쁜 감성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차고요. 요거는 이제 삼 열에 있는 블라이저가 또 있어요. 이거를 오픈하는 겁니다. 오른쪽 시트에서도 조절 가능하시고 왼쪽 시트에서도 다 조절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M스포츠 모델하고 DPE 모델하고 차이점 한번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렸고, 지금 이십오 년식으로 모델이 체인지가 됐고, 물량 자체가 비엠더블유에서 엑스 세븐에 대한 문의도 많고 그리고 수요도 많다 보니까 엑스 세븐에 대한 물량을 많이 열어놨어요. 그래서 X7 바로 빠른 시일 내에 한 달 이내에 출고도 준비를 해드릴 수 있다 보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재고 문의나 상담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머지 또 출고 준비하고 출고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처음 주행은 컴포트 주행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주행을 했을 때 이전 모델, 그러니까 저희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엑스 세븐보다 달라진 게 롤은 더 없어졌어요. 롤이라고 하면 이제 차가 양옆으로 흔들리는 그 롤이 없어졌는데, 왜 없어졌냐면 Active Roll Stabilizer라고 롤을 억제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엑스 세븐을 정말 많이 찾고 계시는데 컴포트한 승차감, 특히 시승하신 분들은 와, 이 차 진짜 좋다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패밀리카로도 많이 사용되는 이유 자체가 그 롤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열에 앉으신 분들, 가족분들도 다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고, 이렇게 주행을 할 때에도 흔들림이 없어요. 흔들림이 정말 컴포트하죠.
차 오는 거 잘 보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실 X7 같은 경우에는 X7으로 사실 이렇게 막 스포티한 주행보다 일반적인 그냥 크루즈, 크루즈 주행, 어, 에어 서스펜션에서 걸러주는 요철을 골라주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롤이 없는 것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편안한 이제 그 크루즈 주행이 가능해요. 그, 그렇기 때문에 어, 운전하실 때에도 그냥 피로감 없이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 어, 가족분들이 탑승하셨을 때에도 모두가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게 X7이 지금 어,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혹 스포티한 주행을 하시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하면 이렇게 ambient도 바뀌고 허리 bolster도 잡아주고 엔진 출력도 바꾸고 변속 타이밍도 바꾸고 어, 핸들 감도 바뀌고 컴포트한 주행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스포티한 주행도 가능한 비오팔 엔진이죠. 삼백팔십일 마력을 나타내는 엔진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다시 컴포트를 놓고 한번 달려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컴포트로 주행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막힐 때에는 그냥 크루즈 켜두고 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식이 정말 잘 돼요. 옆에서 끼는 차들까지 인식을 다 볼 수가 있고, 에이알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차를 추적을 하고 있고요. 옆에 차가 가는 경우에도 차를 계속해서 표적으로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편하네요. 지인분, 그러니까 타 브랜드 직원분이신데 최근에 X7 하나 사셨어요. 그래서 지금 타시고 계시는데 너무 좋다고 항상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든요. 패밀리카로 너무 손색 없고 공간도 크고 그만큼의 그 승차감을 뒷받침을 해주고 이만한 차가 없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X7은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짓고 또 다음 편에 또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